기후변화의 정확한 정체를 알리고 미세먼지의 정확한 정체를 알린다면 실제로 정부는 이런 것들을 실제로 본인들 정책에 반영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지금이 아니면 언제 하고 우리 모두가 아니면 누가 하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정부에게 우리의 교과 과정에 기후변화와 미세먼지 관련된 문제를 수록하여 학생들이 즐겁게 그리고 의미 있게 배울 수 있게 하는 것을 요구하고 그리고 우리들이 이렇게 모여서 하는 것에 찬사를 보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20분에 이제 청와대로 출발을 해야 돼서 남은 자유 발언은 청와대 앞 분수대에서 진행하도록 할 거고요. 그래서 지금은 기자회견문 저희가 사전에 발언문들을 다 모았어요. 그래서 그 발언문을 토대로 기자회견문을 작성을 해서 그 기자회견문을 같이 읽고 청와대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자회견문 네, 저희 이번에는 저기 도로를 보고 할게요. 저는 네. 네. 그럼 안녕하세요. 네, 저는 성미산학교 11학년 오연재라고 합니다.
저는 작업장학교 5학기 지성혁이라고 합니다.
저는 민족상황고등학교 11학년 이덕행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흔히 말하는 좋은 세상에 사는 축복받은 미래 세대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아직도 선택지가 없는 편리가 왜 행복이고 축복이라고 불리는지 그 이유를 잘 모르겠습니다. 옛날처럼 배를 곪는 일은 없지만 숨을 쉬지 못하고 따뜻한 집이 있지만 제대로 머물지 못하는 삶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축복은 아닐 것입니다. 매일 마스크를 끼고 눈이 오지 않는 겨울을 보내고 뿌연 하늘을 하루하루 보다 보면 어느새 여름이 다가옵니다. 선택지가 없는 소비 시스템과 끝없는 입시의 굴레를 도는 학생들이 바로 여러분이 말하는 축복받은 세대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편리 속에서 살아가지만 그 편리에 비해 앞으로 짊어져야 할 짐이 너무나도 큽니다. 그런데도 어른들은 우리를 미래 세대라고 부르면서 열심히 공부하여 미래를 만들어갈 책임은 우리에게 주어졌지만 현재를 바꾸기 위해 권리하는 우리 청소년들에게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후변화를 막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시기를 지나고 있고 그만큼 우리들이 이 앞을 우리들 이 앞을 짊어져야 할 짐이 무겁습니다. 우리가 누리는 편리와 끊임없는 소비 시스템은 저희 스스로의 선택의 따른 결과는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우리에게 자격을 운운하며 문명을 포기하고 떳떳해지라고 말하는 일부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왜 우리가 떳떳하지 못한가요? 우리는 그저 피해자입니다. 우리의 행위가 기후변화를 이야기했다면 우리를 탓하는 것이 아닌 기후변화를 이야기하게 만든 사회를 탓해야 할 것입니다. 저희가 하는 행위는 이러한 사회의 책임을 묻는 움직임이라고 생각합니다. 더 이상 우리를 미래에 가두어 현재에 소외시키지 말아주세요. 우리는 대부분의 사람이 그렇듯 모두가 기후변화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다만 청소년으로서 사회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방법을 항상 진지하게 고민하는 사람 중 하나였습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부터 일주일 안에 눈이 오고 벚꽃이 피는 마법 같은 일에 익숙해지는 사람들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지구는 계속해서 우리에게 경고하는데 우리는 그 경고마저 일상으로 받아들이는 놀라운 수완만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심각한 안전 불감증에 빠져 미래를 외면하고 있습니다. 어느 땐가 친구에게 기후변화에 관심을 가져달라고 하니 친구는 그냥 일찍 죽고 말지 뭐 그렇게 사냐라고 했습니다. 그 친구 말고 다른 친구들의 의견도 비슷했습니다. 남들이 죽든 말든 난 나만 잘 살면 돼. 우리는 아마 대부분 한 번쯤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다 혹여 저 생각이 다른 누군가의 삶을 파괴하는 원인이 될까 두려워졌습니다. 내 무관심이 타인을 죽이는 행위가 되는 것에 기후변화 역시 예외는 아닙니다. 학교 폭력에서는 방관자 역시 가해자라고 말합니다. 저는 이것이 과연 기후변화와 무엇이 다른지 묻고 싶습니다.